스타벅스 코리아가 한국 시장 진출 이십오 주년을 기념하여 전례 없는 규모의 고객 감사 이벤트를 선보입니다. 브랜드의 성장과 고객 충성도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커피 업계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이번 이십오 주년 기념 행사는 크게 네 가지 주요 이벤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신메뉴 출시와 MD 컬렉션 판매입니다. 프렌치 바닐라 라떼, 더 멜론 오브 멜론 프라푸치노, 제주 팔싹 자몽허니 blended, 런던 포그 티 라떼 등 사 종의 혁신적인 음료가 출시되었습니다. 또한 베이컨 체다 and 오믈렛 샌드위치, 베어리스타 마스카포네 도넛 등 칠 종의 새로운 푸드 메뉴도 선보였습니다. 둘째, 레트로 pricing 프로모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 매일 오후 이 시부터 오 시까지 스타벅스의 인기 메뉴 삼 종 카페 아메리카노, 카페 라떼, 카라멜 마키아토를 이십오 년 전 가격으로 제공합니다. 브랜드의 역사를 되돌아보고 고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는 의미 있는 이벤트입니다. 셋째, 혁신적인 오엘이에이티오 올레아토 한정 판매입니다. 칠월 십구일에 진행되는 이 이벤트는 블론드 로스트 에스프레소, 헤이즐넛 시럽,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결합한 독특한 음료를 소개합니다. 글로벌 트렌드를 국내에 소개하고 새로운 커피 경험을 제공하려는 스타벅스의 노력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저니 이벤트가 칠월 십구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진행됩니다. 이 기간 동안 신규 출시된 음료와 푸드 메뉴를 즐기면 다양한 경품 기회가 제공됩니다. 스타벅스의 글로벌 브랜드 이미지를 강조하는 동시에 한국 시장에서의 이십오 년 성공을 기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스타벅스 코리아의 이십오 년 역사를 축하하고 고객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종합적인 캠페인입니다. 신메뉴 출시를 통한 혁신, 레트로 pricing을 통한 향수 자극, 올레아토 한정 판매를 통한 글로벌 트렌드 소개, 그리고 글로벌 저니 이벤트를 통한 고객 참여 유도 등 다각도의 전략이 돋보입니다. 이번 이십오 주년 기념 행사는 단순한 판촉 활동을 넘어 브랜드의 가치를 재확인하고 고객과의 유대를 강화하는 기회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타벅스 코리아는 이를 통해 커피 문화를 선도하는 기업으로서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하고 향후 이십오 년을 향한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